선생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여자 선생님 오니까 그냥 여기 우리 1교시가 그냥 환해지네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산부인과 전문의 조혜진입니다. 네, 여러분. 여성이라면 일생 동안 한 번은 경험한다는 질환 혹시 아시나요?
뭐 저기
저 생리통이요.
맞아.
생리통.
그거는 너무 일반적인 것 같고.
네.
여성.
다낭성? 요즘 다낭성도 많더라고요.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네, 또 뭐가 있을까?
우라통.
생리통 말고 뭐가 있을까?
네, 맞아요. 많은 여성 질환이 있는데 바로 질염입니다.
질염.
네, 질염은 여성의 감기라고 불릴 만큼 흔한 질환인데요. 심지어 서너 살 아이에게도 질염이 생길 수 있을 정도로 네, 전 연령에 걸쳐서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서너 살인데도요?
진짜 저도 장사할 때 진짜 제가 오래 장사를 했거든요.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 너무너무 가려워가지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것도 신랑한테 말해야 되잖아요. 진짜 오랫동안 고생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떤 균이 있었는 걸 제가 나중에 파악했어요.
네, 맞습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질염으로 병원을 찾는 사람은 약 150만 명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숫자는 실제 질염을 앓는 환자 수에 비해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실제로는 질염을 가볍게 생각하거나 아니면은 병원을 가는 게 부끄럽게 여겨 혼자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은 거죠.
병원 안 가려고 하니까.
여자들은 사실 안 걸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이제 부끄러워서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그 의자가 너무 싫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성 건강을 괴롭히는 만성 질염 탈출법에 대해 여러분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와, 꼭 필요한 거네.
여러분, 가려움, 통증, 악취를 동반하는 이런 고통스러운 질염이 잘 생기는 이유는 뭘까요?
그냥 일단은 뭔가 잘 안 씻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뭔가 일단 1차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씻고도 그래.
씻는 거하고 상관없어요. 예.
맞아요. 이렇게 안 씻는다는 오해가 있어서 여성분들이 병원을 잘 못 오세요. 네. 질염은 면역력 저하 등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데요. 그런데 사실 질염이 자주 생기는 이유는 여성의 신체 구조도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신체 구조요?
네, 모니터 한번 보실까요?
네.
네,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질, 방광, 대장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보시다시피 질과 대장 사이의 거리가 약 4cm 정도 됩니다.
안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거리가 짧다 보니 항문에 있는 대장균을 비롯한 주변균이 쉽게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거죠.
맞아요. 저희가 사실 비데 쓸 때도 그 비데를 휴지로 깨끗하게 닦고 쓰라는 얘기 있어요. 거기에 기생충이 많으니까.
막 튀고 막 이럴 수가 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또 질은 이렇게 항아리 모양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무언가 잘 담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균이라는 게 뭔가 들어가면은 나오기 쉽지 않은 그런
맞아요.
그런가
구조라서 그런가.
네.
보다.
그래서 이런 여성의 신체 구조적인 문제도 있지만 질염이 생기는 또 다른 이유는 질 내부 환경이 고온 다습하기 때문입니다.
온도가 높고 뭐 습기가 많으면 그게 이제 무슨 관계가 있는지 질염하고.
네, 우리 여름철 보면 음식이 빨리
예.
네.
상하죠. 네, 여성의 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는 곰팡이가 잘 증식하기 쉬운 환경인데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떤 거요?
오늘의 밑줄 쫙.
밑줄 쫙!
오늘의 밑줄 짝!
여성의 질 내부는 약산성을 유지해야 한다.
약산성?
약산성.
왜
약산성?
네.
약산성이어야 하죠?
까다롭네.
이제 건강한 여성의 질은 90에서 95% 정도가 유익균으로 구성돼 있는데요. 이 유익균 중에서 락토바실러스 균은 젖산을 분비해 질내 pH 농도를 약산성으로 유지하고 세균의 침입과 번식을 막아 여러 여성의 질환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선생님, 저는 궁금한 게 또 여성들은 좀 차가운 바닥에 앉으면 안 된다라고
오랜만에
그쵸.
하잖아요.
맞아, 맞아.
몸을 따뜻하게.
네.
그러면 또 여자들은 따뜻한 곳에 앉아야 돼. 그런데 또 고온 다습은 또 피해.
안 돼.
이거 희한하네요.
네, 맞아요.
아유, 피곤해요, 피곤해.
어쩔 수 없는 여성의 이런 신체적 구조가 이런 고통스러운 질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균형을 잘 이루고 있다가 하지만 어떤 영향으로 이 내부에 잘 유지되던 균형이 깨지면 세균이 번식해서 바로 질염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저게 나쁜 균인가요? 유익균인가요?
뭔가 나쁜 게 있는 것 같아요.
착한 애들인지 나쁜 애들인지.
네, 여기 이제 유익균도 있고요.
예.
지금 막 번식하는 여러 가지 이제 곰팡이 질염도 있고.
아, 저게 이제
소름 돋아요.
그러니까 네.
징그러워요. <laughs>
<laughs>
와.
저렇게 퍼지는 거예요.
맞아요. 여성의 질환에 여러 세균이 있다 그러면 일단 세균이 있다는 것 자체를 굉장히 걱정하시는데요. 사실 질은 좋은 유익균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90에서 95%를 차지함으로써 다른 유해균이 증식하는 거를 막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방어를 하네.
네, 맞아요. 이게 파수꾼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네.
네.
사실 질염은 그 원인에 의해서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네.
먼저 세균성 질염, 칸디다성 질염, 트리코모나스 질염, 위축성 질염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이 가드네렐라를 대표로 하는 세균성 질염은 비린내가 나는 회백색의 분비물을 특징으로 하고요. 그리고 이 칸디다 질염은 면역력 저하로 인해 나타나는 진균성 질환입니다. 그래서 가렵고 따끔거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두부 찌꺼기 같은 혹은 흰 치즈 같은 벙어리 분비물이 나와서 좀 불편감을 느끼죠. 그리고 이 트리코모나스 질염은 사실 성관계로 전파되는 성매개성 질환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전파력이 높고요. 또 심한 악취를 동반하고 거품 섞인 분비물이 나온다든지 따갑고 작열감, 가려움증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또 위축성 질염은 에스트로겐 결핍, 즉 폐경기에 주로 나타나는 질염인데요. 질벽이 건조해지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성교통을 유발하고 또 또란 질 분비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염증성 질염은 또 여러 성매개성 질환으로 인한 클라미디아, 임질과 같은 다양한 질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죠?
아니
네.
아, 진짜 많네.
근데 이 많은 것들이 그냥 평소에 이렇게 좀 우리가 흔히 얘기하길 그냥 자주 씻으면 이게 균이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방어가 되지 않을까요?
음. 음. 감기 걸리면 손 자주 씻으라 뭐 이런
네.
남자가 뭘 알아?
말. 잘 몰라요.
이런 오해
아유,
아, 나 지금
피곤해요.
어떻게 알아 내가.
사실 좀 부끄러워 죽겠어. 남자들 둘이 있어가지고.
네. 아, 안타깝지만 자주 씻는다고 질염이 안 생기는 건
되냐고 안 되지.
아니구나.
아니고요.
아까부터 안 씻는다고 막 뭐라 그랬다가. <laughs>
특히 의사의 지시 없이 세정제를 통한 무분별한 질 세척은 질내 산도를 무너뜨려 유해균뿐만 아니라 유익균도 소멸하게 되거든요.
세정제.
아, 아까 그 약산성 그
아, 그래서 면역력이 더 떨어져 버리는구나.
네, 맞습니다.
진짜로.
이로 인해 질내 면역력 감소로 이루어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질염이 걸렸을 때는 과도한 세척은 금물입니다.
그러면 세정제는 별로 효과가 없는 건가요?
아, 네. 사실 이 세정제를 사용해서 자주 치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질염 증상이 이미 나타났다면 또 며칠 좀 기다려봤는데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다면 적극적인 치료를 서둘러줘야 돼요.
음.
산부인과 가기가 귀찮거나 부끄럽다는 이유로 세정제를 이용해서 집에서 혼자 해결하려다가 오히려 증상이 악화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아, 무서워요.
그러니까 치료받을 정도면 치료를 빨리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그럼요.
아.
네. 질을 소독하고 질정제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단 그에 맞는 약물 치료를 하는 게 보편적입니다.
약물이요?
네, 대부분은 약물에 잘 반응을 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약물 치료 도중 복용을 임의로 중단하거나 아니면 너무 잦은 질염이 재발해서 이 장기간 약물을 복용하는 경우에는 항생제나 항진균제에 의한 내성이 생겨 이후 치료가 좀 까다로워질 수 있습니다.
항생제.
아니 근데 뭐 자주 씻으면 안 된다. 그것도 네, 세정제도 안 된다.
세정제도 안 된다.
뭐 지금 약도 내성이 생긴다. 그럼 뭐 어떻게 합니까 이거?
그러네요. 어떻게?
<laughs> 네, 사실 이 항생제를 사용한 치료는 우리가 전쟁 중에 수류탄을 떨어뜨려서 아군과 적군 모두 없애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예. 좋은 균도 다 죽여버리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약물 복용이 걱정되거나 어려운 경우에는 반대로 저격수처럼 이제 나쁜 적군만 골라 없애고
오래 먹으면 안 좋겠네요. 오,
어.
좋은 유익균은 그대로 보존하면서 유해균만 흡입, 배출하는 플라즈마 활성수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와.
아니, 저는요,
풀 뭐요?
아니, 프라즈마 그게 뭐예요?
선생님.
플라즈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물질은 고체, 액체, 기체로 알고 계시죠?
기체.
네. 그런데 이 플라즈마는 제4의 물질입니다.
어?
제4요?
네. 기체에다가 에너지를 가해서 원자를 원자 핵과 전자로 분리시킨 물질이 바로 이
기체.
우와, 그거 뭐야?
플라즈마입니다.
과학 시간이 <laughs> 어려워 죽겠네.
그러니까요. 지금 원자를 여기에서
어렵네.
저걸로 어떻게 그럼 치료를 하신다는 거예요?
듣게 될 줄.
네. 사실 우주를 구성하고 있는 99.9%가 이 플라즈마인데요. 이 플라즈마를 물속에서 발생시키면 나타나는 다양한 성분이 있는데 살균 효과에 굉장히 뛰어납니다.
와.
네. 그렇다고 모든 유익균까지 다 없애버리는 건 아니고요. 플라즈마 활성수로 치료하게 되면은 질 내부에 있는 산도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또 락토바실러스균은 정상적으로 유지하면서 유해균만 사멸시키기 때문에 만성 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는 좋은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와, 저격수 역할을.
네. 그러면 세정력이 어떠신지 실제로 한번 보실까요?
네네.
저 플라스틱 컵을 질 내부로 가정한다면 플라즈마 활성수를 이용하여 질 안을 세정하게 되는데요.
선생님, 플라즈마가 안 보이는데요?
<laughs> 물속에서 플라즈마를 발생시켜서 다양한 성분이 이미 나오는 거죠.
우와.
그래서 이거를 네, 플라즈마 활성수라고 우리 말을 합니다.
아, 물이 이미.
아, 플라즈마 활성수.
네.
활성수 물치실하는 것 같아요.
1차로 네.
물치실.
<laughs> 1차로 세정이 끝났다면 추가로 LED 광을 이용해서 추가적으로 살균을 진행합니다.
아.
네, 이 과정은 직접적인 살균을 통해 질염 원인인 세균, 진균, 바이러스를 물리적으로 사멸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와. 그럼 저렇게 하면은 유익균은 살고 유해균은 없앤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이런 치료를 하면은 약물 복용으로 인한 락토바실러스 감소가 없어서 만성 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의 재발을 줄이는 데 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또 하나 항생제 알러지가 있거나 아니면 내가 약물 복용으로 인해서 간 독성이 우려가 되는 환자분들한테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 최근 질염 치료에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좀 이렇게 받을 때 저렇게 물을 이렇게 분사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보기에는 막 정말 시간이 많이 걸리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이 플라즈마 활성수 치료는 통증이 없고 또 마취도 하지 않아서 짧은 시간 내에 치료가
저거 좋겠다, 그지? 야,
금방
가능한데요.
네.
끝나네.
세상에.
네, 그래서 바쁜 학생, 직장인, 주부들에게 일상 복귀가 빨라 알맞은 치료가 되겠죠.
통증도 없고요.
네, 또 통증을 유발하거나 부작용이 발생할 가능성도 거의 없어 네, 치료하는 데
오, 좋다.
와, 좋다.
부담감이 없습니다.
아니, 간단하네. 나는 저런 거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그러니까요.
만성 질염으로 고생하고 있거나 앞으로 질염을 예방하려는 분들은 집에서 혼자 해결하려고 고생하기보다는 검증된 전문가를 통해 확실한 치료 방법을 찾으셔야 하는데요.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거나 예방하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산부인과를 반드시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